우천 취소로 삼성 선발진 재정비 완료. 삼성, 승리의 문 열릴까? 2025년 6월 13일 야구장에 내린 빗방울은 단순한 자연현상이 아니었다. 삼성 라이온즈에게 이번 비는 마치 신의 계시처럼 다가왔다. 긴장감이 흐르던 경기 직전 하늘이 내린 빗줄기는 패배의 불안감을 단숨에 걷어냈다. 매 경기마다 초조한 표정이었던 선수들과 팬들은 비가 내리는 순간 안도의 한숨을 쉬었다. 비로 인해 불가피한 휴식이 주어진 삼성은 위기에 내몰린 팀 분위기를 전환할 소중한 기회를 얻었다. 운명의 장난처럼 찾아온 우천 취소는 전략의 재정비뿐 아니라 선수단 전체의 활력을 불어넣으며 또 다른 반전의 드라마가 시작될 신호탄이었다. 바로 이 순간 모든 야구 팬들의 시선이 대구구장으로 집중되기 시작했다. 삼성 라이온즈는 최근 주전 투수들의 잇따른 이탈로 말 그대로 위기의 연속이었다. 에이스 원태인과 외국인 투수 데니 레예스의 이탈은 삼성 마운드에 큰 구멍을 남겼다. 대체 선발로 내세운 황동재 역시 승리와 인연이 없는 투수라는 점에서 팬들의 걱정은 더욱 커졌다. 그러나 이 절망적인 상황에서 하늘이 내린 비는 삼성에게 한숨 돌릴 시간을 선물했다. 팀 분위기는 단순한 휴식 이상의 의미로 바뀌었다. 전력 재정비와 더불어 선수들은 심리적으로도 한층 안정감을 되찾았다. 팬들도 SNS와 커뮤니티를 통해 비대로 무너질 수 없다는 각오를 다지며 다시 한번 삼성의 반전을 기대하게 됐다. 위기 속에서 찾아온 비의 기적은 곧장 가능성으로 바뀌었다. 이번 우천 취소의 진정한 가치는 바로 14일과 15일에 삼성의 확실한 에이스 카드가 연속으로 출격할 수 있게 됐다는 점이다. 후라도는 KBO 리그에 합류한 후 매 경기마다 압도적인 구위를 선보이며 완봉승까지 이뤄낸 믿음의 에이스다. 이어 최원태는 올 시즌 꾸준한 성적을 기록하며 팀의 확실한 버팀목이 되어왔다. 두 투수가 연속으로 등판한다는 건 삼성 입장에선 이보다 더 좋은 시나리오가 없다. 상대팀 KT 위즈 역시 후라도와 최원태의 무게감을 무시할 수 없다. 이들은 마치 결승전처럼 시즌을 바꿀 두 번의 기적에 도전한다. 이 극적인 연속 출격은 선수단 전체에 강한 자신감을 불어넣었고 팬들에겐 드디어 반전의 서막이라는 기대감을 심어줬다. 한 경기, 한 경기의 중요성이 커질수록 마운드의 피로도는 극에 달한다.
이번 우천 취소로 삼성 불펜진, 특히 이승민, 김태훈, 배찬승, 이호성 등 필승조는 값진 휴식과 재충전의 기회를 얻었다. 이들의 컨디션 회복은 경기 후반부의 불안감을 줄이고 승리를 지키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 단 하루의 휴식이지만 이 하루가 쌓여 팀 전체의 시너지로 돌아온다. 이제 삼성은 지칠 틈 없는 필승조를 앞세워 연전연승을 노릴 수 있게 됐다. 투수진 전체의 자신감도 살아났다. 선수들은 마치 새로운 시즌을 시작하는 것처럼 최상의 컨디션과 새로운 각오로 마운드에 설 준비를 하고 있다. 바로 이 부분이 이번 우천 취소에 숨겨진 보너스였다. 감독의 리더십은 위기에서 빛난다. 박진만 감독은 최근 엔트리 이탈과 연이은 악재 속에서도 선수들을 흔들림 없이 이끌었다. 이번 주가 고비라는 솔직한 고백 속에서도 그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과 긍정적인 마인드로 선수단을 독려했다. 기아와의 원정 3연전을 위닝 시리즈로 마치고 돌아온 팀 분위기에 우천 취소라는 행운이 더해지자 박 감독은 이제 기회는 우리 쪽이라는 메시지를 명확히 던졌다. 선수들에게 전해진 감독의 신뢰는 곧장 경기력으로 이어졌다. 지도자의 결단과 카리스마가 팀을 하나로 모으는 힘, 그 에너지가 삼성의 가장 큰 자산임을 이번 우천 취소는 분명히 보여줬다. 황동재는 올 시즌 9경기 등판, 아직 승리가 없다. 그러나 그는 과거 KT 위즈를 상대로 인상적인 투구를 선보인 경험이 있다. 지난해 6월 30일 경기에서 5이닝 1실점이라는 값진 기록을 남긴 그의 기억은 선수 자신과 팀 모두에게 다시 할 수 있다는 희망을 준다. 이번 우천 취소는 그에게 더 많은 준비 시간과 스스로를 돌아볼 여유를 선물했다. 실패의 쓴맛을 여러 번 봤지만 젊은 선수의 집념은 쉽게 꺾이지 않는다. 황동재는 언젠가 내 차례가 온다는 믿음으로 묵묵히 땀을 흘리고 있다. 감독의 신뢰, 팀 동료의 응원, 팬들의 기대가 그를 다시 일으켜 세우고 있다. 팬들의 사랑과 응원은 때론 선수들의 체력보다 더 강한 에너지가 된다. 우천 취소 소식이 전해지자 삼성 팬들은 하늘도 우리 편이라며 온라인을 뜨겁게 달궜다. SNS에는 이 타이밍에 비가 와서 다행, 이제 반등 각이다 등 긍정적인 댓글이 넘쳐났다. 한 팬은 우리 선수들, 잠시 숨 고르고 강하게 다시 시작하자 며 격려의 메시지를 보냈다. 패배에 좌절하지 않고 위기를 함께 견디며 승리의 순간까지 끝까지 응원하는 팬심이야말로 진짜 라이온즈 프라이드다. 이런 응원이 있기에 삼성은 위기 때마다 더욱 강해진다. KT 위즈와의 2연전은 단순한 시리즈가 아니다.
양 팀 모두에게 시즌 향방을 결정지을 중요한 분수령이다. 우천 취소로 양 팀은 재정비의 시간을 가졌고 선수단 컨디션도 최상으로 끌어올릴 수 있었다. 그러나 이번에 더 유리한 쪽은 확실한 에이스 선발을 앞세운 삼성이다. KT 역시 이에 맞서 만반의 준비를 다하고 있지만 경기 분위기와 초반 흐름을 누가 잡느냐에 따라 승패가 엇갈릴 전망이다. 이틀 연속 이어질 한판 승부에 팬들의 기대감과 긴장감은 최고조에 달했다. 마치 결승전처럼 뜨거운 시리즈가 예고된다. 최근 기아 타이거즈와의 3연전에서 2승 1패를 기록하며 삼성은 위닝 시리즈를 만들어냈다. 연패의 그늘에서 벗어나 선수단 곳곳에는 승리의 DNA가 다시 스며들기 시작했다. 타선의 집중력과 불펜진의 강력한 방어가 어우러져 매 경기 짜릿한 승부가 펼쳐졌다. 특히 승리를 거듭할수록 선수들 사이의 자신감과 팀워크가 강화됐다. 한번 분위기를 타면 우리도 할 수 있다는 목소리가 자연스럽게 터져나왔다. 이제는 모든 선수가 내가 팀을 이끈다는 자부심으로 똘똘 뭉쳤다. 이처럼 작은 승리의 축적이 시즌 전체의 분위기를 바꿀 열쇠임을 모두가 실감하고 있다. 후라도의 존재감은 단순한 에이스 그 이상이다. 올 시즌 완봉승을 달성하며 상대 타자들에게 넘을 수 없는 벽으로 자리 잡았다. 최원태 역시 최근 등판에서 무실점 호투를 펼치며 삼성 마운드의 또 다른 중심축으로 성장했다. 두 투수가 연속으로 등판한다는 사실만으로도 상대팀에게는 큰 압박이 된다. 삼성은 에이스의 역습을 통해 시즌의 흐름을 완전히 바꿀 준비를 하고 있다. 후라도와 최원태가 승리의 물꼬를 트면 타선과 불펜진도 자연스럽게 시너지 효과를 내게 된다. 마치 영화의 한 장면처럼 이제 삼성 팬들은 마운드 위 두 영웅의 투혼을 지켜볼 준비를 하고 있다. 위기는 곧 기회다. 이번 우천 취소는 삼성 선수단에게 다시 한번 하나됨의 가치를 일깨워줬다. 모든 위기 상황에서 선수들은 서로를 북돋고 감독은 용기와 신뢰를 심어줬다. 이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진짜 팀워크가 완성됐다. 각자 자신의 역할에 최선을 다하면서도 모두가 하나의 목표만을 바라보고 힘을 모았다. 선수와 코치, 팬까지 모두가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며 이제는 어떠한 고난도 극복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갖게 됐다. 팀워크는 단순한 구호가 아니라 지금 삼성에 살아 숨쉬는 진짜 힘이 되고 있다. 운명처럼 찾아온 우천 취소, 그리고 이틀 연속 이어질 에이스 선발.
게다가 불펜진의 재충전까지 더해진 지금 삼성은 누구보다 강한 전력으로 다시 경기를 시작할 수 있게 됐다. 하늘이 내린 이 축복을 실력과 땀으로 현실로 만들어야 할 시간이다. 이제 선수들은 내일이 아닌 오늘 이겨야 한다는 각오로 그라운드에 나선다. 팬들 역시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라며 한 목소리로 응원을 보내고 있다. 승리의 문은 열렸고 모두가 그 문을 힘차게 열고 들어설 준비를 마쳤다. 이제 모든 준비는 끝났다. 남은 건 단 하나, 경기장에서의 치열한 승부와 감동뿐이다. 삼성 라이온즈가 다시 한번 역사의 한 페이지를 써내려갈 수 있을지 야구 팬들의 눈과 귀가 대구구장에 집중되어 있다. 선수들은 서로를 믿고 팬들은 자신들의 목소리로 힘을 불어넣는다. 위기와 좌절, 그리고 반전과 기적. 삼성은 이제 모두와 함께 새로운 역사를 써나간다. 이 순간을 함께하는 우리 모두가 승리의 주인공이 될 것이다. SPORT 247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삼성 라이온즈의 새로운 도전과 감동의 순간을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SPORT 247초 채널을 구독하고 여러분만의 응원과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